콩나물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씻어서 물기를 쏙 뺀 콩나물을 웍에다가 얹으세요. 이때 웍은 얇은 웍이 좋아요. 그리고 식용유를 그래서 2스푼만 살짝 끼얹어주세요. 볶기 시작할 거예요. 센 불로 볶아주세요. 이때 간이 배라고 소금을 먼저 넣어서 볶으면 안 돼요. 그러면 질겨지기도 하고 물이 또 나오잖아요, 많이. 그래서 얼추 다 익은 다음에 소금 간을 할 거예요. 더운 여름에 콩나물을 삶아서 묵혀놓는 것보다 이렇게 해놓으면 변질이 없어요. 콩나물이 얼추 많이 익었어요. 되게 말갛게 됐어요.
약간 반투명해지네요.
그렇죠. 이제 그럼 이때서부터 간을 넣으면 돼요. 마늘 다진 거 한 스푼 하고요. 통통 썰어서 하나 이렇게 해서 아주 금방 볶아져요. 여전히 강불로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얇은 웍에다가 강불로 해야 콩나물을 볶아 놓으면 아삭아삭 한답니다. 물기도 안 생기고. 얼추 다 볶아졌어요. 이럴 때 그냥 색감으로 이건 넣는 거니까요. 고추를 썰어서 이렇게 채 썰어서 넣기도 하고 당근을 좀 넣으셔도 되고, 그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 두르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에 소금을 한 꼬집만 넣으세요.
마늘
마늘 한 스푼. 자, 통깨 살짝. 불 끄겠습니다. 콩나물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불을 끄고 이 웍에다가 그대로 두면 안 돼요. 그러면 물이 생기니까 빨리 다른 그릇 옮겨 담으세요. 콩나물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빠르게 할 수 있죠?
네.
여러분들도 여름에 이렇게 볶아서 잡수세요. 그러면 반찬 해놔도 잘 변하지도 않고 정말 좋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꽈리고추 꼭지를 따주세요. 똑똑. 약간 살집이 떼어줘도 괜찮아요. 완전히 꽈리고추가 쫙 이렇게 붙듯이 졸일 거니까 끝까지 다 따주세요. 그런데 우리가 꽈리고추를 사면 어떨 때는 꽈리고추가 맵고 어떨 때는 안 맵고 하잖아요.
네.
그거 고르는 방법이 있어요. 꽈리고추 끝이 이렇게 뭉투름한 게 안 매워요.
뭉투름한 거?
이렇게 빼쭉한 건 매워요.
맵게 생겼네요.
그래서 요걸 잘 골라서 사시면 돼요. 꽈리고추 조림을 할 때는 꽈리고추가 너무 여리여리한 것보다는 이렇게 퉁퉁하고 실한 게 좋아요. 그래 해놓고 나면 부피가 팍 안 줄어요. 씻어서 물기를 빼주세요. 진간장 4스푼, 약간 짭조름하게 푹 졸이는 거예요. 국간장 1스푼. 만약에 짠 게 싫으면 간장을 조금 줄이면 돼요.
진간장을요?
네. 마늘 수북이 하나, 생수 3개. 오늘은 물엿을 필히 넣어요.
오늘 물엿 넣으시네요, 진짜.
왜 넣냐면 고추를 바짝 졸이려면 뭐가 들어가면 바짝 졸여진다죠?
네. 물엿.
물엿. 물엿이 들어가면 이게 쪼글쪼글 졸여져요. 2스푼만 넣을게요. 이게 쫀득하게 졸이는 거예요. 식용유 2스푼, 설탕 1스푼, 고추장을 1스푼 넣겠습니다. 요 고추장이 들어가야 꽈리고추를 졸여놓으면 감칠맛이 나요.
오, 정말요?
이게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거하고 또 좀 틀리거든요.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. 양념이 골고루 녹게끔. 요때 제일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뭘 해야 되죠? 간을 한번 보셔야죠. 간을 보셨을 때 간이 약간 짭조름하면 좋아요. 간이 있으면. 짜다는 것보다 약간 간이 있어야 돼요. 자, 웍에다가 물기를 뺀 고추를 넣으세요.
지금 불 켰나요?
안 켰어요. 요 꽈리고추 조림은 얇은 그 웍 같은 게 좋아요. 양념을 키워주세요. 골고루.
이거 해놓으면 입맛 돋가요. 그래요, 맞아.
밥도둑이잖아요, 진짜.
그래서 뚜껑을 덮고 일단 센 불로 한번 살짝 익혀줄 거예요. 어때요? 꽈리고추 냄새가 싹 올라오죠? 맛있는 냄새가, 양념 냄새가 요렇게 지금 익고 있다는 거예요.
양념 냄새랑, 네. 네네. 음,
그래서 익고 있는 데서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. 금방 익어요. 이게 꽈리고추가 얇기 때문에. 불은 강불로 합니다. 뚜껑을 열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딱 열면 꽈리고추가 착 붙어요. 지들끼리. 그래갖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쫙 조그러들죠.
네.
처음에 붕붕해 있다가 뚜껑을 열면 탁 조그러들어요. 그때 센 불로 계속 졸여주는 거예요. 요거는 꽈리고추가 배가 딱 붙어야지 되는 거예요.
그래야 성공이다.
벙벙하면 잘못한 거예요. 쪼글쪼글해지죠?
네.
불은 계속 센 불입니다.
이제 끝났어요?
이게 고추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맛있어요. 양념이 없어질 때까지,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.
음. 점점 확 달라붙네요.
그렇죠. 계속 센 불이에요. 이때 통통 썰어놓은 대파를 좀 넣으세요. 자, 이제 다 돼가요. 국물이 없죠? 팬에. 끝까지 졸여야 돼요. 그래도 식으면 약간 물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끝까지, 아주 끝까지 졸여야 돼요.
근데 딱 그림이 나오네요.
함께 조금 넣고요. 참기름 스리리. 이제 다 됐어요. 아이고, 맛있겠다. 세상에 요렇게 맛있게 됐네. 자, 이제 불 끄겠습니다. 요렇게 그런 다음에는 얼른 그릇을 옮기셔야 돼요. 여기다 두면 자꾸만 물이 생기거든요.
이렇게 고추가 쫙 달라붙어야 돼요. 이게 성공한 거예요. 꽈리고추 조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들 만들어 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부추나물을 할 건데요. 요새 부추가 굉장히 흔해요. 그래서 싹 씻어 물기를 쭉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 팔팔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만 넣고요. 부추를 뿌리 부분부터 먼저 넣는 거예요. 정말 한 소끔만 살짝 데쳐내야 돼요. 오래 삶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해서 바로 건져주세요. 그래갖고 찬물에 넣어주세요. 흐르는 물에 씻어오겠습니다. 그리고 꼭 짜주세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야 되겠죠? 너무 총총 썰지 말고 기름기름하게 썰어주세요. 그 다음에 볼에다가 넣어요. 국간장 약간 하고요. 만약에 국간장이 없으면 소금으로 간하시면 됩니다. 참기름 한 스푼. 부추가 마늘까지만 그래도 마늘을 조금 넣으세요. 그리고 부추만 하면 색이 그러니까 혹시 당근 같은 거 있으면 조금 채쳐서 넣으세요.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치면 돼요. 부추나물은 요새같이 비가 안 와서 좀 마디게 자랐을 때 나물을 해 드시면 좋아요. 이 연하면 맛이 좀 덜해요. 그리고 마지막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세요. 부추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